중국어 간판이 늘어난 부천역 인근의 한 상업지역입니다. 골목에는 환전소와 출입국 민원을 돕는 여행사가 있고 음식점과 식료품점, 가사와 각종 행정을 돕는 행정사무소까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내국인보다 중국인 손님들이 많다 보니 한글 간판이 필요 없습니다. 부평역 인근의 한 상업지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랫동안 지역 명소였던 해산물 음식점 거리도 이제는 중국 음식점 거리로 바뀌었습니다.
과거 해물탕 음식점들이 많이 모여있어 유명했던 부평구 해물탕 골목길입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중국 음식점 간판들이 더 많이 보이는 상점길로 바뀌어 있습니다.
부천역과 부평역 주변에 중국인들이 늘어나기 시작한 것은 십여 년 전부터입니다. 중국인 매수 부동산 등기 현황을 보면 이천십오 년 이후 부천과 인천 지역의 중국인 부동산 등기는 갑자기 큰 폭으로 증가했습니다. 부평의 경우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사이 연평균 천 건이 넘었고 부천에서도 같은 기간 연평균 천 건 이상을 기록했습니다. 인근 서울 지역에 비해 폭발적으로 늘어난 양상입니다. 이천십 년 이후 지난 칠월까지 중국인들은 인천 부평구에서 팔천칠백여 건, 부천 소사구에서 사천구백여 건, 원미구에서 사천육백여 건의 부동산을 사들였습니다. 부동산 시장에선 서울 집값이 오르고 가까운 경인 지역의 도시생활주택과 오피스텔, 빌라 신축이 늘어나면서 중국인들의 주택 구입이 늘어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구로 라인을 타고 일 호선 라인, 그래서 역곡동 쪽, 역곡 남부인 괴안동 이런 쪽 지역으로도 엄청나게 중국인들이 많이 찾으셨었거든요. 거기도 포화 상태가 되니까 부천 남부역 쪽으로 빠졌었고, 금액은 서쪽으로 가면서 조금씩 저렴해지니까 그러면서 부평까지 넘어오시고.
서울을 출퇴근하시는 분이나 다른 지역으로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일단 용이하고, 서울에서 월세로 사시던 분들도 이제 월세 부담이 있기 때문에 아, 그 돈이면 서울보다 좀 저렴한 부천에다가 사서 거주를 하는 경향이 많고.
중국인들이 매수한 부동산 대부분은 도시생활주택이나 오피스텔, 빌라 등 비아파트 물건들입니다. 아파트보다 가격 부담이 적고 주택담보대출도 쉽게 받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주택담보대출도 쉽게 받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